여러분 안녕하세요. 온지저스 수련회에서 삼 대 뉴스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배진현입니다. 여러분 삼 대 뉴스라고 하니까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혹시 안 좋은 사건이 떠오르진 않나요? 아니면 굿뉴스, 복음이 떠오르지는 않으시나요? 네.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 삶, 가까이는 올 한 해 멋진 사건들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삼 대 뉴스가 여러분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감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삼 대 뉴스 이 시간을 통해서 어떻게 꿈을 현실로 이뤄나가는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혹시 직소 퍼즐 한번 맞춰보셨나요? 네, 퍼즐을 맞추는 혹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어떤 친구는 뭐 가장자리부터 맞춘다. 네, 어떤 친구는 네, 미리 완성된 그림을 보고 맞춘다. 아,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네, 퍼즐을 맞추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완성된 그림을 보고 맞추는 것이라고 합니다. 갑자기 웬 퍼즐 이야기를 했는지 뜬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요. 네, 퍼즐을 완성하는 과정을 꿈을 이뤄가는 과정으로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퍼즐, 퍼즐의 완성된 그림은 네, 꿈을 이루는 과정에 미래에 대한, 미래의 내 모습에 대한 분명한 그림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퍼즐을 완성해 나갈 때 완성된 그림을 보고 맞, 맞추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 것처럼 우리의 꿈을 이뤄가는 과정에서도 미래의 내 모습에 대한 분명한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꿈을 이뤄나간다면 내 꿈에 좀 더 효과적으로 좀 더 빨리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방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생생하게 꿈꾸라입니다. 마치 이루어진 현실처럼. 세계적으로 우수한 업적을 달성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훌륭한 상상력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꿈과 목표를 성취하고자 하는 많은, 아, 많은 사람들은 어떤 일을 행하기 전에 마음속으로 그 결과를 한번 그려보고 생생하게 느끼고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꿈을 비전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아주 탁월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우리도 오늘 막연한 꿈을 생생한 비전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꿈을 현실로 만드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생각을 눈앞으로 가져와서 시각화하는 것입니다.
네, 미국의 어떤 한 연구소에서 네, 오래전에 우리 하버드대 경영학 석사 졸업생들 대상으로 한 연구를 했습니다. 아, 여러분 혹시 여름방학을 앞두고, 어, 졸업을 하고 여러분 뭐 하시겠냐고, 음, 어, 어떤 계획이 있냐고 그렇게 질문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에이비씨 그룹으로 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그리고 팔십사 퍼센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 세 그룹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우리 첫 번째 그룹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룹은 글로 써서 자신의 목표를 관리하는 그룹이었고요. 십삼 퍼센트는 목표는 있지만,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은 있지만 딱히 기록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팔십사 퍼센트는 목표가 없다. 그냥 학교 졸업 후에 나는 여름방학을 즐기겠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추후에 이 세 그룹에 어떤 차이가 났을까요? 이십 년 후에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배, 열 배라고 되어 있죠. 바로 연봉입니다. 네, 우리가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우리 C그룹, 목표가 없는 그룹과 목표가 있으나 기록하지 않았던 그룹은 딱 연봉의 두 배가 차이 났다고 하고요. 그리고 목표가 없는 그룹과 어, 목표를 글로 써서 관리하는 그룹은 연봉이 무려 열 배나 차이 났다고 합니다. 네, 이 연구 결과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목표가 있는가 없는가 하는 사소한 차이가 결국은 삶의 큰 차이를 만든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인생에서 간절히 바라는 목-, 하나의 목표를 글로 만드는 작업이 인생의 성공, 성공 여부를 가르는 중요한 계기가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문서화하지 않는 목표는 행동으로 옮겨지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삼 대, 어, 활동할 삼 대 뉴스를 해야 하는 이유인데요. 삼 대 뉴스라는 것은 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내가 꼭 이루고 싶은 꿈 세 가지를 미래 시점에서 아니, 이미, 이미 이룬 것처럼 뉴스 기사로 작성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미 이룬 것처럼이에요. 뭐뭐 할 것이다가 아니라 나는 뭐뭐 할 계획이 있어가 아니라 내가 그것들을 미리 이룬 것처럼 미래 시점에서 작성하는 것이 삼 대 뉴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보통 삼 대 뉴스, 뭐 십 대 뉴스 이런 거 많이 듣죠. 우리 매, 매해 아, 국가에서 한 해가 연말을 이제 한 해를 다 보내고 연말이 되면 어, 한 해의 어떤 뉴스들을 이렇게 내보냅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십 대 뉴스 해서 가장 중요했던 사건들, 중요한 이슈들을 이렇게 정리하는데요. 우리도 삼 대 뉴스를 통해서 한번 그 이슈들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어, 그 전에 한 가지 재밌는, 네, 리서치, 리서치가 있어서 가져왔는데요. 그럼 과연 우리 국민이 바라는 대한민국, 우리나라의 삼 대 뉴스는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떤 것들을 바라시나요?
네, 첫 번째는 전국 취업 백 퍼센트 달성, 취업난 그게 뭐죠? 라는 네, 기사였습니다. 그래서 어, 거의 다 모든 사람들이 뭐 대학을 졸업하고 또 대학을 졸업하지 않아도 취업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취업, 취업난이 뭐지? 네, 그게 뭐야? 언제적 이야기야? 하는 그런 <laughs> 뉴스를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어, 기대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아, 이거 저도 바라는 건데요. <laughs> 모두가 바라는 거죠. 일본 독도는 한국 땅 인정 네, 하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일본인이 저희가 잠시 착각을 했었네요 라고 아주 재밌게 네, 표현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아, 얼마 안 남았어요. 이천이십 년, 이십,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한국 우승입니다. 네, 가능할까요? 이렇게 또 글로 적고 했으니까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이런 것들을 우리 국민들이 정말 소망을 가지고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에 바라는 뉴스로 이렇게 재밌게 표현을 했는데요. 여기 보면, 어, 각, 각, 어, 각 내용에서 구체적인 세부 내용이 있습니다. 제목만 있는 것들이 아니라 한국 피파 랭킹 일 위 하고 있고요. 네, 자세히 읽어보면 어, 정말 너무 진짜 정말 기사인 것처럼 산소탱크 박지성이 네, 재치 있는 입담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네, 그러면서 우리 기사들, 박지성은 사실 은퇴했는데 <laughs> 네, 그렇게 정말 이룬 것처럼 미래 시점이지만 이룬 것처럼 기사를 작성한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우리가, 네, 우리 국가에 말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은 어떻게 뉴스로 작성했는지 한번 또 예시를 몇 가지 보려고 하는데요. 네. 어, 이렇게 요거는 피피티로 만든 것 같아요. 너무 잘 만들었는데 로키의 삼 대 뉴스에서 링 위에서 네, 일침을 날리다 네, 라고 해서 뭐 생활체육대회에 출전했는데 어, 우리 권투를 복싱에 입문한 친구인가 봐요. 생활체육인 대회에 어, 출전해서 네, 어떤 뭐 승리라기보다는 절대 쓰러지지 않고 끝까지 링 위에 두 발로 서 있었다. 이런 뉴스도 있고요. 모터사이클 다이어리, 오토바이를 타고 네, 여행을 가는 그런 뉴스와 또 가을과 함께 깊어지는 사랑이라고 또 여자친구를 만드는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우리 한 해를 나는 이렇게 보내겠다 하는 계획을 삼 대 뉴스로 작성을 했습니다. 네, 또 한 명 보면 어, 이 친구도 드디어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어, 꽃보다 여행, 내 통장에 백오십만 원 이라는 제목으로 네, 이렇게 내가 한 해를 이렇게 보내겠다는 삼 대 뉴스를 작성했고요.
네, 또 한번 보면 이 친구는 어, 열 가지를 작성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꼭 피피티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예쁘게 또 글로 써서 네, 잘 꾸민 것 같습니다. 백 권의 독서 기록, 뭐 사 점 영 학점 해야 하는 것들도 있고요. 베이킹하기, 그냥 사소한 취미들도 있고, 네, 그 아이브이에프 섬기기, 내가 한 해 동안 동아리에서 이렇게 리더로 섬기겠다 하는 것들. 그리고 가족 사진이 있어요. 우리 가족들끼리 같이 사진을 찍겠다. 네, 이 친구를 봤을 때 우리가 한 해 동안 꼭 내가 해야 되고 뭐, 뭐 학, 공부나 다이어트나 내가 꼭 해야 된다는 그런 목표도 있지만 아주 사소한 것들, 그냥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한번 이뤄보고 싶은 것들, 내가 흥미 있는 것들도 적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제 거예요. <laughs> 원래 삼 대 뉴스로 돼 있는데, 아, 제가 닉네임 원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꼭 제 걸 보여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저도 사실은, 음, 삼 대 뉴스라는 걸 적고 나서, 아, 이렇게 세 가지 내 어떤 꿈, 목표들을 뉴스 형태로 적고 이렇게 계속 보다 보니까 이게 내가 꼭 이뤄야 된다는, 어, 그런 부담감도 있고, 어, 꿈을 이루는, 꿈을 현실로 만드는 그런 강력한 힘이 있구나 하는 걸, 어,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제 뉴스를 한번 보면 좀 예전 거긴 한데 십 킬로미터 마라톤에서 오십 분 이내 주파하겠다. 네, 늘 제가 마라톤 한두 번 했는데 늘 한 1시간 그리고 오십오 분 뭐 이렇게 했, 했었는데 좀 더 연습해서 오십 분 이내 주파했다. 어, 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청소년 지도사를 내가 자격증을 따겠다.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의 여행을 가겠다. 지금까지 한 번도 아버지랑 같이 이렇게 둘이 여행을 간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봤었는데 과연 이뤘을까요? 네, 제가 이걸 적고 사실은 그냥 조금 이제 까먹었었어요. 근데 이거를 액자로 제가 만들어가지고 책상 위에 넣었는데 계속 보이는 거예요. 계속 눈에 보이고, 아, 저걸 언젠간 이뤄야 되는데, 이뤄야 되는데 생각만 하다가 어느 날 그냥 확 제가 꽂혀서 아버지께 전화해서 같이 여행 가고 싶다고. 어, 여행 가자고 하고 예약해서 춘천을 가서 아버지와 이렇게 정말 어색한 시간을 <laughs> 처음엔 너무 어색했는데, 네, 아버지랑 그렇게 진지한 진솔한 이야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시간을 보냈었고요. 마라톤은 어떻게 됐을까요? 네, 수많은 마라톤을 나갔습니다. 아, 나갔었는데, 아, 결국은 오십 분대로 이제 안으로 들어오지 못했고 오십일 분 사십삼 초가 제 최고 기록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것들을 꼭 달성을, 뭐, 목표를 꼭 성공을 했냐, 못했냐 그 여부가 내가 그것들을 이뤘냐 보다는 내가 이거를 잊지 않고 내가 이, 어, 이, 내가 연초에 쓴 삼 대 뉴스를 도전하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내가 노력했다는 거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삼 대 뉴스를 작성한 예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또 다양하게 우리, 네, 우리 학생들이 쓴 예시를 몇 가지 보면요. 이렇게 뭐 단돈 몇만으로 제주도 가다, 청소년 예술제에서 최우수상을 타다, 무사히 졸업여행 갔다 오다 하는 이런 소박한 어떤 뉴스도 있고요. 네, 이 친구도 뭐 길치 홀로 여행을 가다, 열다섯 살이 되도록 혼자 지하철 하나 타지 못했는데 길치 중에 길치라는데 혼자 한번 내가 여행을 한번 가고 싶다. 뭐 지하철을 타거든 이렇게 그런 어떤 소박한 꿈도 적었고요. 생애 첫 작품을 내다. 네, 평소에 글 쓰는 걸 좋아하는데 나만의 어떤 작품을 이렇게 만들어서 내보겠다 하는 것도 한 해를 장식하는 뉴스로 작성을 했습니다. 네, 있죠. 뭐 재판에도 참여하고 영어 원서도 번역도 하고, 네, 심리학, 범죄 심리학 관련 그런 서적 읽는 그런 다양한 뉴스들로 채워졌습니다. 네. 네, 여기도 이 친구도, 이거는 제가 왜 가져왔냐면 이 친구 예쁘게 액자로 딱 그려서 책상 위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이것들을 쓰고 그냥 덮어놓는 게 아니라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전시하는 것들. 네, 이렇게 삼 대 뉴스로 만들면 이것들을 꼭 이뤄야 되는, 이뤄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요. 꿈을 이루는, 이 현실로 이루는 강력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한번 삼 대 뉴스를 한번 작성해 볼 건데요. 제가 작성법을 네, 적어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세 가지의 내가 이루고 싶은 뉴스를 선정해야 돼요. 이게 또 어떤 것들로 하냐면 너무 먼 미래가 아니라 올 한 해, 이천이십 년 안에 이루고 싶은 꿈을 세 가지 한번 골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타이틀을, 그 뉴스의 어, 기사의 타이틀을 정해야 되죠. 정하고 나서 그 구체적인 내용을 작성해 보는 겁니다. 실제로 이루어진 것처럼. 네, 미래 시점에서 과거를 보도하듯이 과거형 동사로 한번 기사를 작성해 보고요. 네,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했는지 구체적인 내용까지 한번 작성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스 헤드라인처럼 각각의 기사에 그럴듯한 제목까지 붙이고요. 그렇게 삼 대 뉴스를 이제 적었으면 우리 액자에 들어갈 속지를 예쁘게 한번, 한번 꾸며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스티커도 붙이고 그리고 색칠도 하고 그림으로, 이미지로 한번 삼 대 뉴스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다 완성을 하면, 네, 다 완성된 삼 대 뉴스 속지를 우리 액자에 넣으면 네, 삼 대 뉴스가 완성하게 됩니다. 네, 이제 한번 삼 대 뉴스를 직접 만들어 볼까요?
네, 뉴스 작성 팁을 하나 더 드리면 삼 대 뉴스를 작성할 때는 올 한 해, 네, 일, 혹은 뭐 일 년 안에, 지금이 한, 네, 칠월, 팔월이니까 일 년 안에 이룰 수 있는 뉴스로 작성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꿈의 목록을 적을 때, 버킷리스트를 적을 때는 그냥 막연하게 내가 죽기 전에 이루고 싶은 뭐 미래의 꿈들도 다 적었는데, 사실은 그 꿈이, 내가 적은 꿈이 너무 먼 미래에 있으면, 삼십 년 후에 있으면 그것들을 실제로 달성하기는 네, 좀 어렵습니다. 잊어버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 삼 대 뉴스는 가까운 시일 내에 단기에 내가 이루고 싶고 꼭 달성하고 싶은 그런 꿈들을 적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내가 당연히 원래 해야 되는 거, 해야 되는 일, 해야 되는 공부. 공부는 꼭 뉴스로 작성하지 않아도 네, 하게 되더라고요. 해야 되고 하기 싫어도. 그런 것들보다는 삼 대 뉴스는 좀 특별하게 새로운 도전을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요. 음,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건데 한번 해보고 싶은 것. 네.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새롭게 꿈꾸게 된 것. 그런 것들을 도전하는 주제로 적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하고 싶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나의 흥미와 관심에 집중해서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수련회잖아요. <laughs> 혹시 가능하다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정도는, 아니면 세 가지 플러스 원 해서 하나는 우리 신앙에 대한 것, 하나님에 대한 것, 뭐 섬김도 좋고 뭐 성경을 읽는 것도 좋고요. 그런 신앙에 대한 것들로 한번 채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 완성된 삼 대 뉴스는 꼭 우리 친구들과 한번 온라인으로라도 한번 공유해 주시고요. 나는 이런 내 계획이 있어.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계획도 한번 들어보고, 그래 꿈을 공유하는 것이 네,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완성된 액자는 네, 반드시 눈에 가장 잘 띄는 곳에 올려놔야 됩니다. 네, 그것들이 여러분들을, 어, 그 꿈을 실현하게 하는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꿈을 현실로 만드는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네, 꿈을 생생하게 그려야 하고요. 마치 이루어진 것처럼, 마치 내 눈앞에 벌어진 것처럼 생생하게 한번 그려보고, 두 번째는 글로 쓰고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문서화되지 않은 네, 꿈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아까 연구 결과 보셨죠? 그래서 글로 쓰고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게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절대로 비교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 꿈을 다른 친구와 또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건 중요하지만 절대로 비교해서 뭐 내 꿈을 초라하게 느낀다거나, 네, 그리고 상대방을 어떤 비난한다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꿈에 있어서 비교란 없습니다. 절대로 비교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네 번째 중요합니다. 아, 꿈을 이뤄나가다 보면 잘 안 될 때도 있고요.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뭐 실패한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어요. 하지만 절대로 절대로 네, 포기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뭐 또 실패했으면 다시 일어나서 달려가면 되죠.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꼭 꿈을 이뤘으면 좋겠고요. 음, 한 해를 마무리하고 여러분들이 이 삼 대 뉴스를 다시 꺼냈을 때, 아니면 교회에서 친구들과 함께 나눴을 때, 네, 그것들이 뭐 성공했든 성공하지 않았든 여러분들이 절대 잊지 않고 포기하지 않-, 않고 그것들을 한번 실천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삼 대 뉴스가 여러분들이 어떤 꿈을 어, 이룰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될 거고요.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이 작은 한 걸음 한 걸음이 나중에 반복이 되다 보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원대한 꿈을, 꿈에 다다를 수 있도록 예, 도와줄 것입니다. 남은 한 해 오늘 작성한 삼 대 뉴스 잊지 않고 꼭 이루시길 응원합니다. 화이팅!